안녕하세요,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제가 오디오를 잘못 만져서 부득이하게 편집실에서 음성 녹음을 합니다. 저랑 같이 오셔가지고 코멘트를 해주셨지만 목소리가 안 나오시는 부동산 블로거 도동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상구 괘법동에 왔습니다. 이곳에 왜 왔냐면 사상서희스타힐스의 사전입주 점검이라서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서가지고 있는 사상역 오 번 출구에서 아파트까지 가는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건 무의미할 정도로 가까이 있기에 아파트로 바로 안 들어가고 반대로 돌아가면서 이래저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동래 에스케이뷰 삼 차, 사직쌍용 플래티넘, 이편한세상 서면 더 센트럴, 오션 파라곤까지 여러가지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들이 생각나는 교집합이 뭘까요? 네, 바로 지역주택조합의 성공 사례입니다. 사상서희 스타힐스도 서희라는 시공사에서 들으면 알 수 있듯이 지주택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지주택의 성공 사례들이 분명히 생기니까 어찌 보면 내 집 마련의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이 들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저는 지주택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사상서희 스타힐스라는 아파트는 이제 곧 입주를 앞두고 있으니까 지주택 내용을 쏙 빼고 아파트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사상서희 스타힐스라는 아파트를 말할 때는 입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사상 시외버스터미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말 뜻은 남해 고속도로를 베이스를 두는 노선은 아주 매우 불편함 없이 이동이 가능한 부분이고, 서부터미널과 연결되어 있는 애플 아울렛 매장도 너무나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아주 조금만 걸어가면 이마트도 있고, 제가 어릴 때 태양은 없다라는 영화를 보고 용남방을 사러 왔던 르네시테도 있고 홈플러스도 있습니다. 그만큼 생활하거나 쇼핑하기에 거의 나무랄 곳이 없는 사상입니다. 만 아시다시피 터미널이라는 곳이 있으면 인근의 숙박시설이 별수 없이 따라 붙습니다. 그래서 사상서희 스타힐스를 세간에는 모푸마라고 부릅니다. 물론 와서 보시면 분명히 인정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상업지기에 찰싹 붙어있는 것도 매우 인정합니다. 다만 워낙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상업지라는 부분이 매우 장점입니다. 다만 워낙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상업지라는 부분이 매우 단점입니다. 말 그대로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학교 가는 방향, 즉 서쪽으로는 그래도 좀 덜합니다. 그리고 단지에서 나오기만 하면 세상의 먹거리는 다 있는 이런 동네, 저는 먹는 걸 좋아하는 먹식이로서 아주 좋습니다.
학교 이야기를 했으니까 학교 이야기를 해보면 창진초등학교가 가까운데 차량이 다니긴 하지만 속도를 내는 그런 곳이 아니기에 통학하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곳 사상 이야기하려고 하면 빼먹을 수 없는 내용이 뭐냐, 자차교통은 당연하고 대중교통의 편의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호선 사상역, 부산김해 경전철 사상역, 부마복선전철 사상역. 음, 물론 부산 마산 복선전철은 진작에 개통이 됐어야 됐는데 무튼 대단히 역세권의 아파트임은 분명한 사상서희 스타힐스입니다. 또 장점으로 뽑으라고 하면 삼락공원이 참 좋다고 생각하는 일 인입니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대단히 큰 공원이 있다는 건 진짜 확실한 장점이고 진짜 아파트로서는 축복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메리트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팔십사 타입으로 해서 가격이 오억 오천으로 네이버 매물이 있습니다. 마음만 먹고 열심히 현장 부동산을 찾아다닌다고 하면 좀 더 싼 매물이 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주택이라 기타 조건이 붙는 것도 있을 테니까 조건을 확인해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분명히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평지에 원도심이기에 갖춰진 인프라를 쓰면서 신축 팔백칠십사 세대 플러스 오피스텔을 포함하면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초등학교와 가까운 아파트를 이 가격이라면 무주택자라고 한다면 분명히 덤벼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장점과 단점을 교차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아파트 들어가기 전에 꼭 말해야 되는 단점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주차 대수. 뭐 다 좋다고 말하는 영상의 시대는 갔으니 별수 없이 주차 대수란 단점을 말해봅니다. 그렇다면 이제 단지를 들어가 볼 건데 실제로 안에 들어가 보면 내부 공사가 거의 안 돼 있어서 딱히 영상으로 볼 건 없습니다. 바로 집에 올라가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